안녕하세요. 청주 중고차 딜러 오상무입니다. 예, 이번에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 이천십칠 년식 올뉴카니발 구 인승 프레스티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한번 가시죠. 어, 좁아. 트렁크는 자동이고요. 예, 안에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좁아. 문도 오토 슬라이드고요. 이 차량의 실내를 보고 계십니다. 어, 스마트 키가 있고요. 버튼 시동이 있고요. 내비게이션, 어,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음, 통풍 시트 있고요. 전방, 어, 감지 센서, 핸들 열선, 예. 그리고 음, 전동 시트까지 있는, 있는 거고요. 예. 이씨엠 하이패스 있고요. 음, 음, 듀얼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뒷자리 에어컨 스위치가 있고요. 이백이십 볼트 전압 꽂는 것도 있습니다. 예. 듀얼 에어백이고요. 아, 측면 커튼 에어백 여기, 여기도 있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 삼월식 어, 프레스티지 구 인승입니다. 어, 어, 누유 같은 경우는 하나도 없고요. 어, 그 뒷문 이쪽이죠, 이거 뒷문, 뒷문 하나만 교체가 있고요. 단순 무사고로 나왔습니다. 성능상으로 봤을 때 네, 성능 완료했고요. 예.
한 사람이 운전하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관심 있는 분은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오상무는 매입을 전문으로 하는 중고차 딜러입니다. 음, 자기 차를 내 차 팔 때 예, 오상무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하여 드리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한, 저, 올뉴카니발 십칠 년식 구인승 프레스티지를 어, 보여드렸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